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버를 칠 때 원치 않도록 오른쪽으로 많이 휘는 슬라이스 구질이 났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스윙을 할 때 오른쪽 어깨가 굳어서 막혀서 손만 들어 올리는 경우, 이렇게 되면 몸이 회전한 것이 아니라 몸이 굳어있고 손만 올리게 되면 손은요, 스윙을 할 때 바깥에서 안으로 당겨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드라이버는 다른 클럽에 비해서 길기 때문에 갖고 있는 기준 각도의 사선이 굉장히 처져 있어요. 샌드웨지는 이런 각도일 거고 드라이버는 이 각도거든요. 이것과 이거는 다르죠. 따라서 사선의 궤도가 굉장히 완만합니다. 좀 차가 누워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사실은 정설이에요. 그래서 스윙을 하실 때 이 손은요, 귀보다 뒤쪽에 있어야만 몸과 함께 회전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손에 힘만 들어가고 불안하신 분들은 어깨가 굳어서 이렇게 막혀 있으세요. 채는 들어야겠고 몸은 긴장이 되니까 굳어 있어요. 몸의 움직임이 회전을 하게 되면 손은 자연히 뒤로, 뒤쪽으로 같이 이끌려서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너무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 그럼 내가 몸이 오른쪽 어깨가 제자리에서 보셨을 때 제자리 뒤로 열려 있는가, 회전하였는가를 먼저 보시고요. 두 번째는 공을 향해서 이렇게 가까워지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좌우 스웨이란 얘기 들어보셨죠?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는, 척추라고 하는 이 기준축이 왔다 갔다 오른쪽으로 흔들리는 것을 스웨이라고 하는데, 그 스웨이가 좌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앞뒤도 있습니다. 따라서 백스윙을 아무리 잘해도 오른쪽 발 뒤쪽 안쪽에 걸려있던 중심이 다시 원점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공을 향해, 공을 향해 가까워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공에 몸이 가까워지면 사람의 손은 당겨치게 되어 있고요. 반대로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중심이 너무 뒤로 넘어가게 되면 사람의 팔은 이렇게 돌려치게 되어 있거든요. 따라서 앞뒤의 스웨이 또한 좌우 못지않게 슬라이스를 방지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하다는 점을 유념하시고 스윙하시면 되겠습니다. 채가 길다 보니 조금 더 더 회전하시고 더 뒤로 들어가는 플랫한 느낌이 드셔야 좋습니다.
언제나 새로운 동작을 실전에 접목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용기도 필요하고요. 결단도 필요한데요. 그 처음이 힘들기 때문에 그 처음을 용기 있게 하시기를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천천히 천천히 실험하시면서 느끼시면서 하다 보면 조금 빠르고 늦고의 차이일 뿐이지 언젠간 본인의 골프 팁이 골프 스킬이 될 수 있다는 점 유념하시고 끝까지 화이팅 해보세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